안녕하세요, 잼디입니다. 자, 잼디가 오늘 또 많은 비가 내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주말만 되면 또 비가 오네요.
이 뭔 개소리야!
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난항이 참 예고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집에만 있기 좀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료 낚시터 소개를 좀 포인트 공개 소개를 좀 하려고 좀 이동 중입니다. 좀 약간 먼 거리를 이동 중인데 한번 포인트 도착해가지고, 지금 비가 많이 내립니다. 포인트 도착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우와! 우와! 어! 낚싯대 부러졌어! 자, 잼디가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포인트, 일단 차는 이렇게 그냥 이면도로에 그냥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왼쪽에 해당 주소는 제가 그 구글로 위치를 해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이렇게 지금 내려가는 길들이 보입니다. 일단 내려가 볼게요. 자, 비가 지금 오는데 일단 포인트 앞까지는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석축으로 해가지고 지금 뭐 오늘 비가 와서 낚시하는 분들은 안 계시는데 미끄럽습니다, 많이. 잼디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낚시터 공개를 위해서 거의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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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네, 길들이 뭐 이렇게 다 가지런히 다 돼 있어요, 지금. 낚시를. 아주 좋습니다. 여기 지금 포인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 흔적들 좋습니다. 진짜 여기는 뭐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는 포인트겠네요. 보니까 오늘 비 와서 저기지. 자리가 아주 멋진 자리를 도착했습니다. 여기 지금 보면은 벌써 요쪽 지금 넘어도 건너편 쪽에도 낚시한 흔적이 있고, 근데 여기 쓰레기가 뒤에 보면 다 쓰레기 버린 본가스가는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시길 간곡히 바라면서, 당진입니다. 당진까지 내려왔어요. 되게 좋아요. 수심도 지금 대략은 한 1m권까지 나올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오늘은 낚시를 못해요. 비가 와서. 일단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촬영하고 다음에 낚시 포인트를 확인했으니까 개체수 이제 성공하겠습니다. 요렇게 이제 석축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올라와서 차도 주차도 그냥 이면도로에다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차량들이 많이 안 다니기 때문에 여기 뭐 몇 대가 아니라 뭐 딱지 끊을 일도 없고 쭉 이렇게 포인트가 있습니다. 이렇게.